음, 뭐 할 거 없나? 어? 베이컨 뭐 하는 거야? 아, 비트코인 하고 있었어. 야! 얼마 넣었는데? 천 원. 어, 잠깐만. 우리가 원래 삼천 원 있었으니까 거기서 삼분의 일을 뺀 거니. 야, 어쨌든 많이 쓴 거 아니니? 어, 그래. 야! 우리 한 달간 컵라면만 먹어도 모자랄 판에 그걸 삼분의 일이나 썼어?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천만 원 줬어, 천만. 아이! 천만 원? 아니, 천 원. 천, 뭐? 천일 원. 아니, 그게 뭐야. 아, 그럼 삼천 원 넣을게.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응? 삼천 원? 야, 이렇게 가다가 우리 계속 떨어지고 있었는데 올라가서 엄청나게 올라갈 거야. 그니까 빨리 하자. 오케이. 마지막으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가위, 가위, 포! 오! 어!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경! 나이스! 그렇게 뉴비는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고 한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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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